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내 손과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은 이길 수 있어. 나라를 잃어버린 그 고통만은 견딜 수가 없어. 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만이 유일한 슬픔이야. 우린 여기서 목숨을 걸고 탈출할 것이다.
적당히 여기서 살아남는 것이 좋지 않을까?
자유란 하나뿐인 목숨을 내가 바라는 것에 마음껏 쓰는 것이야.
우리가 탈출에 성공하면 다른 독립운동가들과 무사히 만날 수 있겠지?
그렇지, 우린 할 수 있어.
유관순열사 정말 고생했습니다. 우리의 독립의지를 제대로 보여주세요.
무궁화 프렌즈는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